안녕하세요, 독자님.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 이재명 대통령의 산업재해 사망사고 근절 주문입니다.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바탕으로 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7월 29일 국무회의에서 경찰에 산업재해 사망사고 전담팀 구성을 검토하라 이렇게 지시했는데요. 이거 상당히 좀 이례적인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대통령이 이 자리에서 그 산업 현장에서 일하다 사람이 죽는 사건이요. 이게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는 점을 아주 분명히 했어요.
아, 단순 사고가 아니다.
네. 특히 교통사고와는 이게 본질적으로 좀 다르다. 명백한 과실이 원인인 경우가 대부분이다. 이 점을 강조했죠.
과실이 원인이다.
네, 예를 들어서 뭐 천장 철거 작업 같은 거 할 때요. 기본적인 안전조치인 그 비계조차 설치를 안 해서 추락하는 사고들 있잖아요.
네네, 그런 사고가 종종 있죠.
그런 걸 언급하면서 이런 사건들은 전문적인 수사 역량이 필요하다. 이렇게 본 겁니다.
아, 전문 역량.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걸 의미할까요? 뭐 단순 과실치사랑은 좀 다르다는 걸 강조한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그 산업안전보건법 같은 관련 법규 있지 않습니까?
네.
여기에 대한 좀 깊은 이해도 필요하고요. 또 이 복잡한 사고 원인을 규명하고 그 책임 소재를 밝혀내는 그런 수사 노하우, 이게 필수적이라는 의미죠.
아, 노하우가 중요하군요.
네. 그래서 대통령은 여러 경찰관이나 뭐 검사가 산발적으로 사건을 맡기보다는 아예 그냥 전담팀이나 최소한 지휘팀을 두는 게 좋겠다. 그래서 전문성을 키우고 노하우를 축적하는 것이 훨씬 효율적이다. 이렇게 판단한 거죠.
그러니까 반복되는 사고의 어떤 구조적인 원인을 파악하려면 전문성이 뒷받침되어야 한다. 이런 생각이군요.
그렇죠. 그런 맥락입니다.
근데 기자님, 특히 그 특정 기업 포스코 E&C에 대한 언급은 수위가 굉장히 높았어요.
아, 네, 맞아요.
대통령이 직접 기업명을 거론하면서 이렇게까지 강하게 질타하는 건 좀 흔치 않은 일 아닌가요?
네, 정말 이례적입니다. 포스코 E&C 건설 현장에서 올해 들어서만 벌써 5번째 사망사고가 발생했다는 점을 직접 딱 지적을 했어요.
벌써 5번째요?
네. 그러면서 이런 반복되는 사고는 사실상 죽음을 용인하는 것이나 뭐 다름없다. 심지어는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으로 볼 수도 있다. 이런 취지의 발언까지 했습니다.
와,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이라니. 그 법률 용어까지 있었군요.
네, 미필적 고의라는 표현까지 동원한 것은 기업의 책임을 정말 극도로 무겁게 보고 있다. 이런 아주 강력한 경고 메시지라고 봐야겠죠?
듣기만 해도 좀 섬뜩한데요. 그 살자고 간 직장이 전쟁터가 됐다. 또 충분히 예상 가능한 사고를 방치한 결과다. 이런 표현에서는 정말 그 참담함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심지어 직접 현장을 방문할 생각까지 내비쳤다고 하던데요.
그렇습니다. 대통령이 직접 현장을 가겠다. 이렇게 의사를 밝힌 거는 이 문제를 정말 얼마나 심각하게 인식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죠.
네.
이게 뭐 단순히 그냥 보여주기식 행보 이걸 넘어서서요. 이 후진적인 산업재해를 이번 기회에 반드시 뿌리 뽑겠다. 이런 강력한 의지의 표현으로 해석됩니다.
정말 강력한 의지네요.
네. 그래서 올해를 산업재해 사망사고 근절의 원년으로 삼아야 한다. 이 점을 국무회의에서 여러 차례 강조한 것도 다 같은 맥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무부처인 고용노동부 장관에게도 아주 강한 당부가 있었죠?
네, 김영훈 고용노동부 장관에게는요, 마치 그 사람 목숨을 지키는 특공대라는 생각으로 산업 현장의 안전규정 위반을 아주 철저히 단속하고 관리하라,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특공대처럼요.
네. 근데 김 장관이 여기에 직을 걸겠다고 각오를 밝히니까 대통령이 사고가 줄지 않으면 정말로 직을 걸어야 할 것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했어요.
아, 정말로 책임을 묻겠다는 거군요.
그렇죠. 장관에게 아주 무거운 책임감을 부여한 겁니다. 이게 단순한 격려 차원이 아니라 실질적인 성과를 내라, 이런 압박인 셈이죠.
네, 대통령부터 장관까지 정말 강력한 의지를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강력한 주문이 그냥 구호에 그치지 않고 실제 산업 현장의 그 고질적인 안전 불감증, 이걸 해소하고 문화를 바꾸는 좀 실질적인 변화로 이어질 수 있을지 이게 관건이겠네요.
맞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대통령의 의지나 지시가 구체적인 정책이나 제도로 어떻게 잘 만들어지고 또 현장에서 이게 계속 작동할 수 있도록 관리 감독 시스템이 잘 뒷받침되느냐, 여기에 달려있다고 봐야겠죠.
일회성이 아니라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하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독자님께서도 이런 정부의 노력이 실제 현장에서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또 기업들의 대응은 어떻게 나타날지 이런 부분을 좀 주목해 보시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